안녕하세요. 회생 읽어주는 남자 구명모 법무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존 영상과는 좀 다른 화면인데요. 제가 오늘은 보정 내용을 어, 화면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정이라는 것이 워낙 개개의 사건마다 또 법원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뭐 항상 이렇게 보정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보정 내용이 비슷한 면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정서 내용을 보시면 항상 처음 문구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며칠 이내에 보정을 해라. 아니면 며칠 이내에 보정을 하지 않으면 기각될 수 있습니다. 라는 안내 문구가 있고요. 이 보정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고객이 접수한 지 지금 한 열흘도 안 됐거든요. 첫 보정이 바로 나온 거예요. 어, 관할법원은 대전지방법원이고요. 첫 번째 보정 내용을 보면 채권번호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채무와 관련하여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대출금이 입금된 달의 일 일부터라고 써 있습니다. 즉 대출금이 입금된 날부터 최근 현재까지 금융거래 내역서라고 되어 있는데 통장거래 내역과 카드 사용 내역이에요. 그래서 이 카드 사용 내역서를 아래 표에 해당하는 부분에 형광펜 등으로 표시하여 제출하고 대출금의 사용처 삼십만 원 이상이라고 써있죠. 이 대출금의 사용처 삼십만 원 이상이라고 써있는데 이 금액도 각 법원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법원은 백만 원 이상의 사용 내역만 소명하라는 곳도 있는 반면 십만 원 이상의 금액을 전액 소명하라고 하는 법원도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대전지방법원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원 이상 사용한 채무 금액의 사용처를 소명하도록 나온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사용 내역표라고 되어 있죠. 이 사용 내역표는 샘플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표를 고객이 뭐 직접 작성해서 제출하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통장거래 내역에 어디에 썼는지 체크만 해서 보내주시면 사무실에서 다 이렇게 표로 작성을 해서 법원에 제출하니까 이 표를 작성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번을 보면은 채무금들의 사용처 중 대출금 상환, 현금으로 인출, 개인에게 사용한 각 금원의 사용처와 생활비로 사용한 금원의 사용처, 그리고 주식, 도박으로 사용한 금원의 금융거래 내역서, 똑같은 말이죠. 첨부하여 구체적으로 소명하고, 위 사용처를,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위 사용처를 소명하지 못한 금원, 즉 내가 이걸 생활비로 썼는데 현금으로 빼서 쓰는 바람에 어디에 썼는지 우리가 소명할 수가 없다. 이런 돈이나 주식이나 도박에 사용한 돈, 채무 초과 상태에서 담보권자 아닌 일반 채권자에 대한 채무 변제라고 써 있는데요. 여기서 본, 말하는 일반 채권자라 하면 금융기관, 즉 대환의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아요. 어, 예를 들자면 기존에 내가 고금리의 대출을 받았다가 뭐 햇살론 등으로 어, 저금리 대출을 받아서 기존의 고금리 대출을 상환했다. 이런 경우에는 해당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 여기 써 있죠. 개인 채권자에 대한 변제. 그러니까 내가 지인한테 돈을 빌렸는데 회생을 앞두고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려서 지인한테는 갚아버리고 어, 금융기관에서 빌린 돈은 개인회생을 해버린다. 이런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도박 주식 또 한 번 나오죠. 도박 주식의 경우에는 부인권 행사 명령 대상이 되므로 부인권의 대상이 되는 그 원금 백 퍼센트를 청산가치에 반영하여 재산 목록을 다시 제출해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뭐 백 퍼센트를 다 갚아라 이런 말이 아니라 도박이나 주식에 사용한 돈, 그리고 개인 채권자한테 돈을 갚거나 즉 편파 변제를 했거나 그러한 돈이 있으면은 이 돈은 현금으로 가지고 있다고 봐서 그걸 청산가치에 반영하라 이 뜻이 되는데, 청산가치에 반영하라는 말은 그 돈보다는 더 갚아야 개인회생을 받아주겠다 이 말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총 채무가 일억인데 내가 대출을 한 오천만 원을 최근에 주식이나 도박에 사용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오천만 원은 나의 자산으로 보일 테니까 적어도 당신은 오천만 원 이상을 갚으면 회생을 받아주겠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만약 대환대출의 경우에는 대환되는 원채권자의 부채 완제증명서, 여기 나오죠. 제가 말씀드린 대환, 기존의 고금리 대출을 대환한 경우에는 완제증명서 제출하면 된다. 여기 설명이 되어 있네요. 삼 번에. 그러면 과거에 막 몇 년 전에 대출받은 것도 어디에 썼는지 다 소명해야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어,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라고 되어 있었잖아요. 이, 삼, 사, 오 번이 최근 일 년 이내에 대출이었습니다. 즉 일 년 이내 대출의 경우에는 어디에 사용했는지 명확히 출처에 대해서 확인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은 모든 법원이 거의 공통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법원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다면 어떤 법원에서는 기간이 일 년이 아닌 일 년 이상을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 재산 이 번 보면 재산 목록과 관련하여 배우자, 자녀의 최근 오 년 이내 전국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원. 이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원을 제출하라는 이유는 재산세를 낸 게 있는지 보는 거예요. 보면 괄호 보면 주택이나 건축, 토지, 자동차 등 전체 세목이라고 써있죠. 어, 지방세 세목별 과세증명서를 발급받으면 주택의 경우에는 취득세를 납부한 내역이 있고요. 여기서 보면 자녀가 있죠. 자녀 같은 경우에는 자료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어, 배우자 자료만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운영 온나라 부동산 정보 통합 포털 사이트에서 발급한 개인별 토지 소유 현황, 개인별 토지 소유 현황 또는 개인별 토지 소유 미등록자 현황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내용은 별거 아니에요. 그냥 토지, 부동산 가지고 있는지 보겠다 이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일 번이랑 거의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부동산이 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배우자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을 가지고 계신다 하면 그 중에 이분의 일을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게 되는데, 자녀 같은 경우에는 자녀가 성인이라서 스스로 부동산을 매입했다, 대출을 끼고, 그런 경우에는 그 사실만 확인되면 전혀 문제될 거 없으니까 서류를 달라고 하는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삼 번은 똑같이 이에 만약에 부동산이 있다면 그 부동산에 대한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제출하라는 내용이고요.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니고, 보험 환급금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배우자 자산으로 보거든요, 보험도. 그래서 보험이 얼마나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해약 환급금 확인서, 이 해약 환급금이 있으면 그 금액의 반을 어, 청산가치에 반영을 하라, 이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자녀가 없죠. 이 번을 보면은 이제 환급금 중에서도 공제되는 금액이 있거든요. 보장성 보험 환급금 백오십만 원까지는 공제가 되는 거니까 이 부분을 뭐 기재하라 이런 내용이고, 이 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사 번이 또 중요합니다. 부양가족 산정과 관련하여 되어 있죠. 배우자에 대한 최근 삼 년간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그리고 여기서 보면 이제 사실증명해서 종합소득세 신고 사실, 근로소득으로 연말정산하여 제출된 사실이 없다는 증명, 종합소득세 확정신고서, 국민건강보험공단 발행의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등을 제출하라고 하는데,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하면 원칙적으로 배우자의 소득은 회생하는 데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나 왜 이렇게 배우자 소득에 대해서까지 제출을 하라 하느냐. 저희 고객 같은 경우에는 미성년자 자녀가 한 명 있는데요. 이 자녀를 저희 고객이 단독으로 부양하는 걸로 회생을 신청했어요. 단독으로 부양한다는 뜻은 생계비를 백팔십만 원까지 인정해 주세요 하고 회생을 신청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제출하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자녀가 한 명 있을 경우에는 엄마 아빠가 공동 부양 의무가 있는 걸로 봐요. 배우자 소득에 관한 자료를 봤을 때 배우자가 충분히 소득 활동을 한다 라고 하면 생계비를 백팔십만 원까지 인정을 해주지 않고 백사십만 원 정도만 인정해 줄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보정 내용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 나온 보정 내용은 전국 어느 법원에서 신청하든 충분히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뭐 전국 어느 법원에 해도 거의 비슷하게는 나오겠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신청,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